사십 대 여성과 스킨십할 때 피해야 할 다섯 가지. 두 번 터치하면 바로 식는 포인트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분위기 술 핑계로 가속. 분위기 좋다고 속도 올리면 브레이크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 한마디를 존중하세요. 술 기운을 이유로 스텝을 당기면 불신만 남습니다. 합의 없는 가속은 설렘을 불안으로 바꿉니다. 천천히 확인하고 오늘의 경계를 지키는 게 성숙함입니다. 두 번째, 손이 말보다 먼저 가는 터치. 허리나 허벅지에 불쑥 손은 거부감입니다. 먼저 묻고 동의 후에 움직이세요. 괜찮아? 이 속도 편해? 라는 질문이 매너의 시작입니다. 손보다 말이 먼저 가야 안전합니다. 확인하고 진행하면 긴장 대신 신뢰가 쌓입니다. 세 번째, 공공장소에서 과한 접촉. 식당, 카페, 엘리베이터는 민망존입니다. 공간이 바뀌면 합의도 다시 확인하세요. 사람 많은 곳에서는 가벼운 제스처로 충분합니다. 자리와 분위기에 맞춰 수위를 조절하세요. 상황 배려가 섬세함을 증명합니다. 네 번째, 조급한 속도와 거친 손길. 멈춤 없는 손놀림은 피로만 남깁니다. 완급과 멈춤, 호흡 맞추기가 핵심입니다. 세게 급하게 갑자기는 위협감으로 읽힙니다. 리듬을 느리고 부드럽게 맞추세요. 안정된 템포가 설렘을 지켜줍니다. 다섯 번째, 애프터 케어 위생 일관성 무시. 끝나고 잠수하면 여운은 사라집니다. 집 잘 들어갔어? 그 한 줄이 신뢰입니다. 기본 위생과 안전을 가볍게 보지 마세요. 말한 약속을 지키는 일관성이 매력을 만듭니다. 사소한 배려가 다음 만남을 약속합니다. 핵심은 합의, 시선, 리듬, 위생, 책임입니다. 손보다 말이 먼저 가야 안전합니다. 멈춤 신호가 보이면 속도를 낮추세요. 공간과 상황에 맞춰 배려를 선택하세요. 작은 반복이 오래 봐도 좋은 사람을 만듭니다. 오늘 한 줄의 확인, 한 번의 멈춤, 한 통의 안부가 전부입니다.